한글 2016 ITQ 한글 수험자 답안 작성 요령을 시작하겠습니다. 바탕화면 상태에서 한글 프로그램을 여시고요. 여기서 이제 편집용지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편집용지의 단축키는 F7번인데 그거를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쪽에 있는 편집용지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편집용지 답안 대화 상자가 나타나고요. 거기에서 이제 왼쪽을 11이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 R을 11, 그 다음에 Alt T 10, 그 다음에 Alt H 10, 머릿말이죠. 그 다음에 꼬릿말 Alt F 10, 그 다음에 아래쪽 Alt B 10, 이렇게 편집용지에 해당하는 여백을 조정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용지는 A4 용지, 그 다음에 용지 방향 세로 이렇게 확인을 하신 후에 설정 버튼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글꼴은 함초롱 바탕, 그 다음에 10포인트, 그 다음에 양쪽 정렬, 그 다음에 줄간격 160% 요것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제 1번과 2번 문제를 먼저 작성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2번 엔터 치신 다음에 이때 이제 2페이지로 나눠줘야 됩니다. 이때는 구역 나누기로 해가지고요. Alt Shift Enter 키를 눌러서 페이지를 나눠 주셔야 돼요. Alt Shift Enter, 그리고 이제 3번, 그 다음에 4번, 이렇게 3번과 4번의 문제 구역을 남겨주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서 작성 능력 평가 3페이지에 해당하는 페이지를 나눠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Alt Shift Enter 키를 한번 눌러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세 페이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다시 위로 휠로 올려서 1번과 2번 사이에 이렇게 클릭을 해 놓습니다. 그래서 1번과 2번 사이에 커서를 깜빡이게 해 놓고요. 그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저장 버튼을 눌러서 <clears throat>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대화 상자가 나타나면 문서 폴더에 그 다음에 오른쪽에 ITQ 폴더가 보일 겁니다. 이 ITQ 폴더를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파일 이름은 수험번호 대시 그 다음에 본인 이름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수험번호가 1, 2, 3, 4, 5, 6, 7, 8 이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대시, 그 다음에 본인의 이름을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저장 버튼을 눌러서 답안 작성 요령을 마치고 1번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